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NU뉴스 홍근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전통문화와 첨단과학이 공존하는 경주로 경상대학교 외국인 유학생들이 한국 문화체험을 떠났습니다. 유학생활에 활기를 북돋아준 체험 현장을 강혜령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조선 중기의 전통가옥으로 이루어진 경주 양동마을. 떡메를 치는 소리와 웃음소리로 시끌벅적합니다. 전통문화 체험을 하는 이들은 경상대학교 외국인 학생들입니다. 외국인 학생들을 위한 한국 문화체험 프로그램은 경상대학교 대외협력과에서 학기마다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 목적은 외국인 유학생에게 한국 문화 체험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더 나아가 우리 한국에 대한 역사뿐만 아니라 경상대학교에 대한 다양한 이해를 돕게 하고 더 나아가 외국 유학생을 유치할 수 있는 밑거름을 제공하고자.
신라 천년의 역사를 상징하는 불국사와 석굴암. 가이드의 안내를 듣는 학생들의 표정이 사뭇 진지합니다.
That's wonderful. I mean, the stairs is seven hundred years old, and I'm here at a national treasure park. Wow, that's so great.
한국의 맛을 느낄 수 있는 떡갈비 정식을 먹고 신라의 모습을 재현한 신라 밀레니엄 파크로 향했습니다. 신라의 여러 공예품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공방에 들러 자신만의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화랑의 무예 관람으로 끝이 난 일박 이일의 문화탐방. 여러 시대의 역사가 담긴 경주에서 한국의 다양한 모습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GNU뉴스 강희련입니다.
진주 시민들의 문화생활을 풍요롭게 제공해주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경상대학교 평생교육원인데요. 다양하고 유익한 프로그램을 김보라 기자가 소개합니다.
늦은 오후, 지역민들이 한자리에 모여 강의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이 강의는 경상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실시한 약용식물 자원 활용 지도사 과정입니다. 교육문화센터 삼 층에 있는 평생교육원은 재학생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에게까지 교육을 제공합니다.
지역사회 주민들이 필요로 하는 유익하고 재미있는 강좌들을 개발해서 주민들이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설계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평생교육원은 매 학기마다 경상대학교 세 개의 캠퍼스에 강좌를 개설합니다. 강좌는 그 특성에 맞는 강사진들을 직접 초청하여 운영됩니다.
한자 수업과 같은 실생활과 관련된 수업과 부동산 경매 수업과 같이 직업능력 개발에 유익한 강좌들이 많아 관심 분야에 따라 선택하여 수강할 수 있습니다.
서민들이 일반 평범한 어떤 그런 입장에서 접근하기가 상당히 편리하고 또 어떤 수준이라든가 어떤 접근하는데 배우는 과정에 있어서도 힘들지 않고 좀, 좀 편안하게 쉽게 배울 수 있는 그런 어떤.
모든 프로그램은 일반인이 대상이며 수강하는 데 학력 및 연령 제한은 없습니다. 오는 이천십이 년 이 학기 강좌들은 논술 지도사 등 서른일곱 개의 자격과정과 초급 바이올린 등 구십팔 개의 교양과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학기 강좌는 칠월 삼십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수강생을 모집하며 수강 신청은 경상대학교 평생교육원 홈페이지를 통해 가능합니다. GNU뉴스 김보라입니다.
도시에서 벗어나 익숙치 않은 농가일을 도우러 경상대학교 학생들이 농촌으로 떠났습니다. 그 현장을 김기루 기자가 전합니다.
한여름보다 더 뜨겁게 느껴지는 태양 아래 농민학생 연대 활동을 떠나기 위해 모인 학생들. 졸업인증 봉사활동 등 제각기 목적은 다르지만 농민과 학생의 연대 활동을 통한 한중 에프티에이 저지와 반값 등록금 실현이라는 같은 목표 아래 하나로 모였습니다.
이번 저희 경상대학교가 진주시 농민회하고 연대를 해가지고 여름 농촌 활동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약 삼백칠십여 명 정도가 참여를 하고요. 아홉 개 면에 아홉 개 마을 정도가 농활을 들어가게 됩니다.
금곡면 동래마을을 찾은 중앙농활대. 아직은 낯설지만 마을 주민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일할 준비도 합니다. 해본 적 없는 농사일이 많이 서툴지만 농민분들의 고통을 이해하기 위해 열심히 일합니다.
마을을 책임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또 대표해서 감사도 드리고, 또 해마다 이런 농활이 우리 지역뿐 아니라 다른 지역에도 일손 도우는데 큰 역할을 했으면 더 보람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이번 농민학생 연대 활동은 진주시 농민회와 총학생회가 주최하여 세상을 바꾸는 여름 농활이라는 주제로 총 삼백칠십여 명의 학생들이 아홉 개의 농활대로 나뉘어 활동했습니다. 이를 돕는 것 외에도 어르신의 벗이 되어드리기도 하고 체육활동으로 서로의 친목을 다지기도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농사일로 쌓였던 피로를 마을잔치로 해소하기도 합니다.
농활 처음 왔는데 농민분들이 너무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잘해주셔서 감사했고요. 여기 참여 안 하신 다른 학생들도 다 참여해서 좋은 경험과 인연 많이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농촌의 일손도 덜고 다양한 경험을 쌓은 농민학생 연대활동. 농촌의 어려움을 알고 이해하려는 학생들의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GNU뉴스 김기루입니다.
덥고 습해진 요즘 음식 관리가 중요한 때입니다. 여름철 대표 질병 식중독에 대해 최건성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한낮 기온이 삼십 도를 넘으면서 여름철 질병을 앓는 이들이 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식중독은 여름철 대표적 불청객입니다. 식중독은 기온이 높은 오월부터 구월 사이에 팔십 퍼센트 이상이 발생합니다. 식중독이 발생하면 구토와 설사, 어지럼증, 복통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특별한 관리 없이 증상이 완화되는 경우도 있지만 계속 방치한다면 단순한 구토와 설사를 넘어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구역, 구토, 복통, 설사, 발열 등의 증상이 동반됩니다. 물은 끓여 드시고 음식물은 냉장 보관하시고 고온에서 장시간 보관된 도시락, 김밥 등 음식물은 섭취하지 마시고 조리기구의 위생도 어, 철저히 해야 될 것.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한 음식물의 관리나 조리법에 대한 지식이 부족한 자취생들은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식중독으로 의심되는 설사가 있다고 해서 설사약을 함부로 복용하면 안 됩니다. 장 속에 있는 세균이나 독소를 배출하지 못해 병을 더 오래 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음식의 섭취는 설사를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양의 수분 섭취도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며칠이 지나도록 구토 증세, 복통 등이 심하다면 병원을 찾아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GNU뉴스 최권성입니다.
다음은 GNU뉴스 주요 단신입니다. 국립경상대학교 사범대학 지리교육과 이전 교수의 촌락지리학과 의학전문대학원 생화학교실 김현웅 교수의 건강의 비밀이 이천십이 문화체육관광부 우수학술도서로 각각 선정됐습니다. 국립경상대학교 러시아학과 홍상우 교수가 유월 이십일일부터 삼십일까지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개최된 제삼십사 회 모스크바 국제영화제에서 넷팩상 심사위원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국립경상대학교 인문학연구소가 재단법인 경남문화콘텐츠진흥원에서 지원하는 산학연 거점 아카데미 사업에 스토리텔링 아카데미, 경남지역 설화와 킬러 콘텐츠라는 주제로 선정됐습니다. 인문학연구소와 대학원 문화콘텐츠학과는 오는 팔월부터 십일월까지 스토리텔링 직종 종사자, 스토리텔링이나 문화콘텐츠 관련 학과 학생, 작가 지망생을 모집하여 스토리텔링 전문가를 양성하게 됩니다. 국립경상대학교 자연과학대학 화학과와 사범대학 화학교육과 교수들이 양학과 발전을 목적으로 적립해온 화학연구장학회 기금 일억 삼천구백이십만 원을 경상대학교 발전기금으로 기탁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국립경상대학교 대학원 체육학과 박사과정에 재학 중인 전영천 씨가 칠월 이십칠일부터 열리는 제삼십 회 런던올림픽에서 유도 종목 심판을 맡게 돼 화제입니다. 한국인으로서는 유일하게 유도 심판으로 뽑힌 전영천 씨는 칠월 이십오일 런던으로 출국하고 유도 첫 경기는 칠월 이십팔일 열립니다. 무더운 여름철이 되면 시원한 음식과 보양식을 찾게 되죠. 하지만 그 어느 때보다 질병이 극성을 부리는 시기입니다. 충분한 영양 섭취와 꾸준한 운동으로 건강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GNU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